안녕하세요, 예탱입니다. 다들 로스트아크 재밌게 하고 계시죠? 이번에 완전 해자 이벤트가 하나 생겼어요. 한 번 더 피어나라 모코코를 소개해드리려고 해요. 뉴비 고인물 상관없이 모두 잭팟을 노려보자고요. 게임 진행 방법은 시작되면 맵 랜덤한 곳에 모코코들이 생성이 되는데 열심히 돌아다니면서 먹어주면 끝. 기본적으로 소량의 실링과 열골드를 많이 주고요. 운이 좋다면 만골드를 얻을 수 있다니 무조건 해야죠. 오우야, 당첨된 줄. 모코코 내놔. 잠깐, 아직도 마하라카 파라다이스가 어딘지 모른다고요? 친절한 예탱이 알려줄게요. 루테란 역 이곳에 있으니 찾아오시면 돼요. 뭐 남아있는 모코코가 없네? 에이, 저 위에 건 해봐야? 화면에 자꾸 뜨는 당첨자들 부럽네요. 항상 저런 거는 나 빼고 걸리는 거라 기대는 안 하고 있는데 혹시나 해서. 나도 줘. 피어나라 모코코 이벤트는 계정당 하루에 한 번만 참여 가능한 이벤트니 얼른 여러분도 로생역전 노려보시길. 오늘은 꽝이네요. 그래도 끝나면 입세 예순 개도 주니 괜찮아요.